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복음 안에서 또 귀한 삶을 살게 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고 남은 삶을 통해서 그 크신 은혜를 조금이나마 보답하는 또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또 생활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한 해 끝무렵을 통해서 또 이렇게 수련회를 <clears throat> 갖게 해 주시고 또 그 시간들을 통해서 또 저희들 또 필요한 것을 얻고 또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clears throat> 저희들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이 삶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정말 주님 앞에 또 영광이 되는 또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모든 여건들을 또 허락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가 좀 완화되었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또 충분히 또 자유롭지 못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또 아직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 세상 또 권세 잡은 자들 뿐만 아니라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주장하셔서 저희들이 조금 더 자유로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렇게 주일을 맞아서 또 저희들 함께 하였습니다. 또 한 주의 시작을 또 저희들 더욱 또 힘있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오늘 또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서 또 함께 교훈 얻게 해주시고 또 함께하는 교제를 통해서 또 저희들 더욱 주님을 알아가고 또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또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만 의지하고 부탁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성경 고린도 후서 6장을 찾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 후서 6장 1절부터 2절까지만 읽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얼굴을 직접 대면해서 볼 수가 없어서 얼마나 또 피곤하신지 이게 잘 나타나지는 않는데요. 아마 어제 <laughs> 또 수련회 또 아마 우리 청년 형제자매들께서는 또 그 이후에 또 일정도 있었기 때문에 몸이 많이 피곤하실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또 한 주가 또 시작되었는데요. 좀 또 힘있는 그런 또 한 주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이제 어제 저도 수련회 오전에 이렇게 말씀을 듣는 가운데 이제 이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되어서 오늘 조금 더 이렇게 그 부분을 함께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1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누구와 함께 일을 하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건데요. 저희들도 사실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그냥 열심히는 하는데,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일을 하고는 있는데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는 생각은 크게 못 해봤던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필요에 따라서 내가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저도 이제 어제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게 되었던 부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그럼 어떤 일일까? 물론 하나님의 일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2절에 보면 은혜 베풀 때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사실 이 말씀은 인용된 말씀이죠. 이사야서 49장 8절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 이 원래 의미는 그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라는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끌고 와서 이제 은혜 시대, 복음이 전해져서 세상 죄인들이 구원에 이르게 될 것으로 이렇게 적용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그 일의 내용이 뭐냐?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나님과 함께 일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도 그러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 예수님이 하신 일, 나도 일한다. 그 일이 어떤 일이었겠습니까? 하나님 일이었잖아요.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나도 함께 일하는 자로서 참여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그 창조 역사를 이제 마치시고 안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으시던 일이 다 함으로 안식하셨다. 그 이후로요, 하나님은 이제 창조하는 일에 관해서는 계속 쉬고 계십니다. 그때 다 끝마쳤어요. 6일 동안 그 지으시는 모든 일들을 다 끝마쳤습니다. 그 일에 대해서는 이제 쉬고 계시죠. 더 이상 하실 일이 없는 겁니다. 창조에 대해서는. 그러나 이제 창세기 3장에 가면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범함으로 인해서 이제 복잡한 일들이 생깁니다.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안식이 깨진 거죠. 그래서 사람 입장에서도 이렇게 나눠서 여자는 해산하는 고통을 겪게 되고, 또 남자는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수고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또 주어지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이제 그런 수고하는 그런 일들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편에서는 그때부터 이제 어떤 일이 또 생겼습니까? 다시 인간을 회복시키는 일, 즉 이제 구속하시는 일, 그때부터 시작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또 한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적을 통해서 또 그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시고, 그리고 그 민족에게 말씀을 맡기시고, 이런 일들을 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실 것을 또 약속하기도 하고, 그래서 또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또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 가운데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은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되어지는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모든 게. 세상 가운데서 되어지는 일들 중에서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게 어디 있어요? 사단의 역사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되어지는 일은 사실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나 크게 나눠서 자, 예수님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사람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어떠한 것인지, 그 부분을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어떤 것일까요? 자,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분이 하신 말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인간을 구원하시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에게 구원과 그로 인해서 주어질 수 있는 참 안식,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리고 그것을 마칠 때까지 일하셔야 했던 거예요. 그것을 마칠 때까지. 그리고 실제 그렇게 하셨죠. 아주 철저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마음을 품고 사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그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라든가 그 하신 예수님의 모든 그 일들, 그 행동들, 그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정말 예수님은요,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걸 마음에 품고 사셨던 분이에요. 예. 여기서 일이란 어떤 일이라고 했습니까? 예. 아버지의 일인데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 되겠죠. 근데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잘 나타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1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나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그러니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그 아버지의 일을 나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의 양식은 뭐다? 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양식. 그러니까 아버지의 일을, 육신의 양식을 그 하루 세끼 챙겨 먹듯이 매일 쉬지 않고 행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은 오로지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희가 사실 그 요한복음은 어떻게 보면 그나마 그래도 예수님의 공생애를 이렇게 시간 순으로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이제 복음서인데, 거기 보면 그 초반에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다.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계속 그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요, 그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계속 이야기를 하십니다. 초반에 보면. 그러다가 이제 중반을 넘어가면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네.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네. 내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르렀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셔요. 네. 그러다가 이제 후반에 가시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특히 이제 17장에 말씀하시는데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네. 그러면서 이제 19장에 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이제 예수님은 그 일, 무슨 일이라고 했습니까? 예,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 일, 그 하나님의 일, 그것을 어디에서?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다 이루신 거예요. 예, 다 이루었다.
예수님의 오신 목적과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리고 그 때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셨습니다. <clears throat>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 동원해서 예수님 잡으러 왔었잖아요. 검과 몽치를 들고. 그때 예수님께서 순순히 잡혀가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이, 뭐 이건 뭐 싸워봤자, 이건 싸움이 안 돼. 이건 불리한 싸움이야. 그냥 순순히 잡혀가는 게 낫지. 그래서 잡혀가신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막 베드로가 막 이렇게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고 막 욱하는 성질 때문에 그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내가 싸울 수 없어서 내가 가만히 있는 줄 아느냐? 지금 이 12영 더 되는 천사들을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그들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한마디만 하셨는데, 내가 그로라 한마디만 했는데 그냥 다 그 자리에서 다 고꾸라졌잖아요. 예수님께서 한번 손을 쓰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안 하셨죠. 그냥 순순히 잡혀가셨습니다. 왜 그러시죠? 예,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즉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로지 그것을 위해서 사신 분이에요. 절대 순종을 하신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어떻게 우리가 해 나가야 되는지를 예수님께서 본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람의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뭘까요? 사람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요한복음 6장에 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사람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그렇다면 이제 구원받은 성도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뭐겠습니까? 구원받은 성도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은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구약시대에서는 일하고 나서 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신약에 와서는 이제 먼저 안식하고 그 후에 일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고 이제 참 안식을 얻은 사람들은 이제 진짜 일을 할 자격이 주어진 겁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구원을 받고 참 안식을 얻은 이후에 그 하나님의 일에 온전히 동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 입장에서 하나님의 일은 바로 다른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다른 잃어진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는 것, 그것이 성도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 디모데후서 2장에 저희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로라. 저희로도 잃어진 영혼들 그들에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는 거죠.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라. 이와 같이 우리를 통해 다른 영혼들에게도 이 구원의 참된 안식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이 성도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일, 즉 우리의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거기서 주의 일이 어떤 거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는 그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네. 이것을 위해서요. 사실 우리의 육신, 우리의 이 몸을 철저히 바쳐서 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 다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이 일에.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육신에는, 우리 몸에는 참 안식이 없어요. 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우리의 이 모든 수고를 다 그치고 우리의 육신은 쉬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예, 이제 그때 쉬는 겁니다. 우리가 행한 수고에 대해서 주님은 그때 또 영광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끝까지 순종하셨다고 했죠. 그리고 다 이루셨죠. 정말 멋있는 삶을 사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참 안식에 들어가게 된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영혼들에게 참 안식에 들어가도록 우리의 이제 이 몸으로 복음을 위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것이 예수님을 본받아 따라가는 삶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무튼 이제 한 해도 저물어 가고 우리가 어떤 또 새로운 일들을 또 계획하고 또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항상 그 안에 중심이 되어야 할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여겨야 할 것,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 아버지까지 이제까지 일하시는 그 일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우리가 함께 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